안녕하십니까. 유안타증권에서 기술적 분석을 연구하고 있는 정인지연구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쓴 자료를 좀 설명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기술적 분석을 좀 중심으로 코스피가 어디가 과연 바닥일까? 오늘도 시장이 많이 빠져서 우려들이 크실 것 같은데 한번 좀 점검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목차를 보시면 첫째, 이제 현재 지금 3월 저점대 이탈로 주가가 많이 하락하고 있다라는 거, 그런 상황에서 지지대는 어느 수준에 위치해 있는지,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이제 PBR이라고 그러죠. 이제 주가 대비, 그러니까 장부가 대비 주가 수준으로 봤을 때 바닥이 어느 정도에 나올 수 있을까? 그 다음에 최근 외국인들이 계속 팔고 있는데 환율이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외국인 수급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 다음에 주요 업종들 좋게 보는 거 몇 가지를 이렇게 설명드리는 걸로 이번 시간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처음에 이 2250포인트 정도였죠. 요 고점대를 3월 고점대를 못 넘고 주가가 이제 조정을 좀 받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이제 5월 초에 우리 연휴 기간이었죠. 미중 무역 분쟁이 다시 불거지면서 협상에 실패하면서 주가 이제 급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화웨이 제재부터 시작해서 상황이 악화되면서 주가가 이제 2050포인트 정도에 도달을 했는데, 이 수준이 아마 작년도 11, 12월에 중간 정도의 저점대였고요. 오늘은 이제 그것까지도 이탈을 하는 이제 하락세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께서는 심리적으로 굉장히 괴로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럼 과연 어디까지 빠질 거냐, 그런 문의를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물론 무역 협상이 어떤 식으로든 해결이 되는 모습이 좀 나와야 되고, 최소한 해결은 안 되더라도 더 악화되지 않는다, 이런 식의 어떤 조짐이 좀 보여야 되는데, 이제 어쨌든 그런 게 이제 차트에 다 반영이 되니까 차트상으로는 어디가 가장 지지대의 가능성이 높냐, 이런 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거 일목균형표라고 하는 겁니다. 설명드리자면 굉장히 긴데, 어쨌든 일목균형표에 이 구름대라는 게 있습니다. 구름대가 굉장히 중요한 지지 저항으로 작용을 하거든요. 근데 이 구름대 상단선이 한 2041포인트 정도에 위치해 있고요. 엊그저께까지는 사실 그 수준이 지지대로 이제 나왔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기 또 이탈을 하고 장중에 뭐 2020 아래까지도 내려갔었는데, 거기가 일단 중요한 지지대고, 그 다음에 중요한 지지대가 월봉으로 보면은 그 120개월 이평선, 그러니까 120개월이면 10년이죠. 그러니까 10년 평균 가격인데, 그 120개월 이평선이 저희 지난번에 금융위기 때라든지 아니면은 우리 뭐 박스피 유지되고 있을 때라든지 다 그 최근에 1월달 저점부터 시작해서 그거를 깨더라도 살짝 깨고 아니면은 거기를 깨지 않는 수준에서 이제 큰 저점들이 나왔다는 거죠. 지금 이 120개월 이평선이 2014포인트에 있습니다. 오늘 사실 그 근처까지 이제 갖다 장중 저점을 만들고 낙폭을 조금 줄인 다음에 이제 오늘 회복을 했는데, 어쨌든 그 수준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름대 하단선이 정확하게는 1993포인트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2000포인트를 뭐 일시적으로 좀 깰 가능성도 사실은 좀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일단 120개월 이평선 2014포인트 정도 되는데 2013, 14 정도 되겠죠. 그 수준 정도가 좀 바닥이 되지 않을까 이런 뭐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이격도 기준으로 보면은 사실은 이제 지금 코스피가 95%, 그러니까 주가가 분자고 이제 분모가 이격도 아닌 이동평균선이 되는 거죠. 61 이동평균선이 분모고 주가가 분자인데, 이제 그거의 95%를 좀 하회한 수준까지 떨어졌어요, 사실 오늘은. 그런데 과거에 보면은 95% 수준이면 사실은 거의 바닥이 나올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작년 그 10월 달 같은 데는 90% 수준까지 빠지긴 했었는데, 굉장히 좀 이렇게 극단적으로 빠질 때 상황이고, 지금은 좀 그 정도까지 좀 하락은 좀 아니지 않겠냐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뭐 90%까지 만약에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 그 정도 하락했을 때는 굉장히 또 빠르게 반등을 합니다. 진짜 이제 상당한 과매도 수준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거나 지금은 조금 바닥을 좀 찾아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일봉으로 보면은 뭐 일단은 최소한 단기 평선 회복을 해야 돼요. 뭐 이런 구간에서는 정확히 뭐 바닥이 이렇게 점잖게 나오는 게 아니라 상당히 좀 굉장히 공포스럽게 빠졌다가 또 막 또 급등을 했다 뭐 이러면서 이제 등락을 하면서 바닥을 만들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저는 이제 7일 이평선을 주로 보는데, 뭐 5일 이평선 보시는 분은 5일 이평선 보셔도 되고요. 어쨌든 그런 좀 단기 평선 정도는 최소한 회복하는 모양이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뭐 MACD 같은 일반적인 뭐 추세 관련 보조 지표들에서 좀 매수 시그널이 나오면 이미 상당히 과매도 수준이고 월봉상으로 중요한 지지대에 또 근접했고 뭐 일시적으로 이탈할 수도 있지만 그 일시적으로 이탈하더라도 또 좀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지금은 어떤 뭐 보조지표나 단기 이평선에서 매수 시그널이 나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그런 게 굉장히 또 중요한 신호가 될 수 있겠다라는 점을 좀 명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코스닥 시장도 이제 궁금해지죠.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이게 저쪽에 월봉인데 월봉상으로 보면 구름대에 가까이 와 있습니다. 지금 뭐 60개월 이평선, 여기는 5년 평균가인데 그게 60개월 이평선이 대략 아마 688포인트 정도에 있을 겁니다. 그리고 60 요 부분, 그러니까 작년 연초 이제 등락하던 그 부분이었는데 거기는 680포인트 정도 있어요. 그래서 대략 보면은 월봉 장기 상승 추세선은 650 정도에 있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코스닥은 1차로 한 680 전후한 수준, 오늘은 이제 691 정도에서 마감된 것 같은데 그 수준 정도가 1차로 중요하고, 그 다음에 만약 추가 하락하면 650 정도. 일단은 우리가 680포인트 정도 수준의 지지를 좀 기대를 할 수 있겠고, 거기를 만약 이탈한다 하더라도 650포인트의 지지는 상당히 강할 것이다, 이런 기대를 가져볼 수가 있겠고요. 일봉으로 보시면 요 위에 있는 선이 이제 680포인트고 그 밑에가 이제 650포인트인데, 이렇게 대충 보셔도 과거에 중요한 분기점을 작용한 가격대라는 걸 좀 아실 수 있을 거고요. 지금 뭐 얘도 이격도가 지금 90%, 지금 95%, 93% 정도까지 떨어졌는데, 코스닥은 이격도가 좀 많이 빠질 때는 막 80%까지도 빠지고 그렇습니다. 굉장히 이제 급락하는 모습이 다 보이는데, 어쨌든 작년 10월달 하락할 때 80% 근처까지 갔다 왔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렇게 한 번씩 크게 하락을 해서 80% 수준까지 급락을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반등하고 다시 하락할 때는 그보다는 좀 높은 수준에서 나오고요. 그렇게 보면은 지금 정도 수준이면 여기서 크게 더 이렇게 이격을 확대할 만큼 급락을 하지는 좀 않을 수 있는 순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역시 이제 바닥권이 바닥에 여기 나왔다 이렇게 뭐 단언할 수는 없지만 거의 그 수준이다라고 지금 볼 수 있는 상황이고, 여러분들이 뭐 아까 말씀드린 단기 평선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MACD 같은 뭐 일반적인 추세 관련 보조 지표들에서 좀 매수 신호가 나오는 모양이 나오면 좀 저점에 대한 신뢰를 조금은 강하게 가지셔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중국 시장인데 뭐 사실 그런 말이 요새 참 실감이 납니다. 고래싸움에 새우 등이 터진다고. 실제로 고래 미중 무역 전쟁을 하고 있는데 미국 중국은 그렇게 주가가 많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중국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때쯤에 이제 뭐 5월 초에 트럼프가 뭐 무역 그 협상을 안 하겠다 뭐 이런 선언을 하고 실제로 뭐 한 하루 이틀 빠지다가 바닥을 다지고 지금은 뭐 15일 이평선까지 회복을 해서 바닥 어느 정도 확인이 된 모양이고, 뒤에 보여드리겠지만 미국도 뭐 어저께 좀 빠지겠지만 사실 그렇게 빠진 폭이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G2의 주가는 뭐 좋은 건 아니지만 상당히 그래도 양호한 수준이다. 악재 나온 거에 비하면 이렇게 생각이 되고, 여긴 121 이평선이고요. 2800포인트예요. 요 2800포인트 굉장히 중요한데, 왜냐하면 처음에 6월 달에, 작년 6월 달에 트럼프가 2천억 달러에 대한 과세를 10% 과세를 하겠다라고 선언을 하고 사실 그때 3000포인트 이탈하면서 급락세가 시작이 됐고요. 요번에 이제 2월 25일 날 그 휴정 기간이 원래 3개월 만기였는데 연장하겠다라고 선언을 하면서 사실 2800을 뚫고 급등을 해서 중국 시장 본격 상승에 접어들었는데, 거기가 2800인데 그 위에서 지금 저점이 나왔고 바닥도 어느 정도 확인했습니다. 물론 지금 61일 평선까지 이탈한 상황이라서 지금 뭐 반등을 한다고 이게 추세로 이어진다 이런 얘기는 할 수가 없는데, 최소한 어쨌든 좀 추가 하락은 좀 이제 가능성이 낮다. 요 정도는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미국은 어제 빠져서 이제 2800포인트 부분까지 갔지만 역시 2800포인트가 과거의 일봉으로 보면 중요한 분기점이 있는 지지대입니다. 어저께 급락하면서도 2800을 깨지는 않았고요. 그리고 이게 보이시는 게 이제 52주 이평선인데요. 굵은 선이요. 52주 이평선은 1년 평균가죠. 거기 정도가 사실은 중요한 지지가 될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미국 증시에서 이렇게 주봉으로 구름대를 갖다가 깨고 한번 이렇게 회복을 한 경우는 대체로 보면은 장기적으로는 추세가 이어집니다. 그러나 적어도 한 1년 정도는 여기서 등락을 상당히 좀 불규칙하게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참고로 보시면 저쪽에 이 보시는 걸 좌측에 있는 저쪽이 2015, 16년 요 사례인데, 보시다시피 저 네모 박스 친 부분을 보시면 전고점이랑 그 52주 이평선 사이에서 등락을 하고 돌파를 하고, 돌파를 한 다음에도 다시 또 좀 돌파된 고점의 지지를 확인하는 이런 모양을 보이고, 여기서도 비슷한 모양을 보였습니다. 이때는 이제 2011, 12년 모양인데, 그렇게 따지고 보면 지금도 여기서 등락을 상당히 할 거다. 이런 얘기를 좀 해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전고점 결국 돌파하고 상승을 하긴 할 거다 했는데, 다만 이제 지금 어쨌든 조정 국면이고 52주 이평선에 근접했기 때문에 뭐 한 1% 정도 남았습니다. 그 정도 만약에 더 빠지면 거기는 되게 강한 지지가 되겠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G2 주가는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지금 제가 좀 자료에서 조금은 좀 이번에 재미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해서 만든 차트인데, 여러분 우리나라의 그 경제가 어떤 정상적인 수준으로 고용이 됐을 때 성장할 수 있는 거를 우리 잠재 성장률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보통 잠재 성장률보다 많이 성장을 하면 과열이고 그보다 못하면 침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잠재 성장률이란 거는 이렇게 정해진 건 아닙니다. 그냥 학자들이 이런저런 뭐 모델을 가지고 추정을 해서 나름대로 이 정도 될 것이다 이렇게 추정치를 발표를 하는 거에 불과하죠. 근데 이 잠재 성장률이라는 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건 한국은행에서 이제 그 조사 월보에서 발표를 한 걸 제가 가지고 온 건데요. 뭐 정답은 아닙니다. 어쨌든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이제 만들었기 때문에 신뢰성이 있다라고 보고, 보시면 이제 PBR이죠. forward PBR이라고 1년 뒤에 장부가, 예상 장부가 대비 현재 주가의 비율인데 추세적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이 잠재 성장률이 떨어지면서 추세적으로 떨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PBR을 보면은 금융위기 때 저점이랑 뭐 큰 차이가 안 나는 수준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아주 극단적인 지금 뭐 하락이 진행된 상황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그 잠재 성장률이 떨어진 거를 감안을 해보면 금융위기 때만큼 2008년 9년 금융위기 때만큼 크게 떨어진 상황은 아니다, 이런 거를 이제 직관적으로 좀 이해해 볼 수 있겠고요. 숫자로 조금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저쪽에 좌측의 차트에서 직선으로 이제 떨어지는 게 그 잠재 성장률이죠. 그 2006에서 10, 2011에서 15, 그다음 16에서 19년 이렇게 세 개의 구간으로 나눠서 한국에서 잠재 성장률을 연구해 갖고 발표를 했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쭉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PBR의 평균가, 뭐 최고가, 최저가도 쭉 이게 떨어지고 있는데 2008년 금융위기 때 최저가는 굉장히 낮아요. 그 다른 평균가나 고가는 이후에 비해서 굉장히 높은데 그때는 이전보다도 낮죠. 사실은 그거는 뭐 당연한 게 2008년 금융위기 때 잘 아시겠지만 미국은 고점 대비 반토막 이상 떨어졌었고, 다우가 하루에 1000포인트 이상 하락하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이랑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요건 뭐냐면 평균가 대비 평균 PBR 대비 최저 PBR이에요. 2010에서 15년 사이에는 11에서 15년 사이에는 85%, 최근 84%, 이때는 61%였어요. 그러니까 금융위기 때는 평균 PBR 대비 금융위기 저점에 PBR이 61%였기 때문에 그거를 지금이랑 비교를 해보면 지금의 PBR 0.56배 정도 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지금 금융위기 수주가 다시 발생하면 주가가 어디까지 빠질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한 1500포인트 정도까지 빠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건데, 문제는 지금이 과연 금융위기랑 비슷한 상황이냐 이렇게 얘기한다는 건 좀 말이 안 된다라는 거죠. 예. 금융, 뭐 미국 주가만 보더라도 불과 고점 대비 뭐 3, 4% 정도 빠진 상황인데 당시는 미국이 고점 대비 절반 이상 빠진 50% 이상 하락한 상황이랑 똑같이 놓고 비교한다는 건 말이 안 되고요. 만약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 코스피는 뭐 한 1500까지도 갈 수 있는데 2011에서 15년 사이에 우리가 박스피라고 했던 그 구간에 하단선 정도까지의 valuation 수준은 이미 떨어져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런 금융위기 같은 극단적인 크래쉬 상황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과거에 박스피, 코스피가 침체됐던 국면에서의 저점 정도까지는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뭐 아주 악화되는 어떤 시나리오가 나오지 않는 한은 거의 valuation상 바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뭐 EMBI 스프레드라든지 아니면 뭐 원달러 환율 이런 것들이 이 금융위기 때랑은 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지금은 좀 낮아진 상황이고요. 그래서 좀 요새 외국인 계속 팔고 있는데 그럼 외국인 언제쯤 매수로 들었을까? 사실은 제가 생각할 때 외국인들은 이미 좀 매수 쪽으로 좀 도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코스피 이거는 저 원달러 환율에 60일 이평선 이격도인데 최근에 뭐 1195원 정도까지 갔다가 떨어지면서 거의 이제 103%를 넘어섰다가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과거에 이렇게 보시면 요 시점이 보통은 이제 외국인이 매도를 하다가 매수로 도는 뭐 그런 시점 정도였는데 최근에 뭐 MSCI rebalancing이 어저께 있었는데 뭐 그 영향 때문인지 몰라도 외국인들은 최근에 계속적으로 좀 팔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다시 환율이 좀 상승을 해서 1190원 위로 좀 올라가는 모습 보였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지금 매수로 돌아서는 거는 아직까지는 확인되고 있지 않다. 그러나 지금 환율이 어쨌든 고점을 찍고 조정을 받는다면 좀 매수로 돌아설 수도 있는 상황이고, 또 외국인들이 매수로 좀 돌아서야 시장에 조금 더 의미 있게 저점을 확인하고 올라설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더 좀 외국인의 동향을 좀 확인할 필요가 있겠다.
다만 환율의 흐름을 봤을 때 이미 그럴 수 있는 조건은 충분히 갖춰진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고요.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좀 어떤 업종을 좀 유심히 봐야 되냐. 일단은 뭐 크게 컨셉은 두 개예요. 많이 빠진 애들, 그리고 상대적으로 강한 애들. 대표적으로 많이 빠진 게 철강, 화학 이런 소재 관련주들인데, 그 중에서 여기 뭐 철강 업종, 특히 뭐 잘 아시는 포스코 같은 경우는 지금 바닥을 좀 어느 정도 확인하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단기 평선을 좀 돌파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는 좀 철강 업종, 특히 그 중에 뭐 대표주로 하는 포스코 같은 종목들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강했던 애들이죠. 증권업종 지수들. 사실 시장을 좋게 보는 건 저는 이 부분도 있어요. 물론 뭐 거래세 인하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긴 하지만 증권업종 지수가 어쨌든 상대적으로 이렇게 강한 모습 보였으면 시장이 결국은 망가지는 그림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운송장비 업종 지수는 뭐 자동차, 조선인데 어쨌든 뭐 기아차라든지 뭐 모비스라든지 자동차 대형주들 상당히 좀 괜찮아 보이고요. 그래서 그런 정도로 그러니까 종목으로 보면 뭐 자동차주들 아니면은 뭐 포스코 같은 철강주들 뭐 좀 지금쯤 아마 저가 매수 기회로 보시고 접근하시면 크게 나쁘지 않을 겁니다. 지금 어쨌든 뭐 저도 시장에 이제 몸담은 사람이기 때문에 만나는 사람마다 표정이 좋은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굉장히 좀 다들 depress인 상황인데 이럴 때일수록 냉정을 찾으시고 바닥을 잘 잡으시면 한두 달 뒤에는 좀 편한 마음으로 시장을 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오늘 VOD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